참 아름답고 행복했었지 그때 우릴 담은 사진 속에서 남아 그렇게 보이는 듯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미정입니다. 오늘도 태국은 날씨가 참 좋아요. 여러분이 계신 곳의 날씨는 어떤가요?
바보
짠! 톤사이 나이트 마켓이고요. 오늘 여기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3년째 우린 서로 다른 사람과 이어 달리기.
여러 식당들이 진짜 많이 있는데 뭘 먹어볼까? 여기에서 과일 주스 하나 사 먹으려고요. เอาแตงโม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또 여기서 수박 주스 하나 시켰고요. 가격은 40바트, 한국 돈으로는 1,500원 정도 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엄청 시원해요. ขอบคุณค่ะ. 무슨 밥을 먹어보지? 여기서 저는 요거를 먹어야겠습니다. ขอโทษค่ะ ขออันนี้อันหนึ่งค่ะ 똠양? What is this?
Oh, like Thai style soup.
아, soup?
Spicy.
Oh, one please. QR.
Yes, okay.
Okay.
You want this soup?
I want this. 이렇게 QR코드 있는 거는 GLN이라는 어플로 결제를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굳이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아주 좋습니다. 지갑 없이 핸드폰으로만 시장 가능. 치킨까지 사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마지막으로 치킨까지 사서 이렇게 여기 앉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이렇게 다 같이 앉아서 먹는 곳이고요. 여긴 거의 현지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약간 관광객은 저밖에 없는 느낌? 이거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태국에서 이런 빨간 스프 먹으면 항상 너무 맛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가다가 보여서 이거 뭐냐고 물어봐서 샀습니다. 타이 수프라고 하네요. 약간 그린 커리 냄새가 나기도 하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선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소세지 꼬치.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 국수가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1등 Thai soup noodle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저녁을 먹었으니까 배불러가지고 좀 걸어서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시장 아주 성공적! 원래 여기가 야시장인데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은 낮에 갔다 왔는데 그래서 그런지 문을 안 연 곳도 많이 있었고 메뉴 준비가 다 안 된 매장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나 저녁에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맴, 맴, 맴. 히히히. 아, 오늘 고민되네요. 헬스 갈까 말까.
가고 싶은 곳은 이제 어디든 자연스레 발을 감아 너의 허리춤 입을 맞추고선 뺏을게 네 여의주 입만 살아 숨쉬는 중인데 자식들은 못해 너의 반에 반에 반도 나 없이는 싸움도 짐을 다운도 스웨터가 다 챙겨 이대로 맞아 나의 Stop like that, stop like that. 누가 말했거나 먼저 너랑은 뭐든 하지. 숨을 들어 점점 달려가지 마. 떠나가지 말아줘. 내게서 멀어지지 말아줘. 제발 떠나줘. 내게서 떨어지지 말아줘.
The next morning later.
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예쁜 카페를 찾아가가지고 영상 편집도 하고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가지고 샌드위치도 먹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샌드위치를 파는 예쁜 카페를 미리 좀 찾아놨는데요. 걸어가기는 아주 살짝 멀기 때문에 bolt로 오토바이를 예약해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OOTD는 니트에다가 그냥 긴 바지 입었고요. 그러면 카페로 가볼게요. 안녕!
Space woman full of 어디쯤에 있어? Space woman.
오토바이를 타고 내렸고요. 드디어 저는 카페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바로 썸커피 스튜디오라는 곳입니다. 짠! 어때요? 제가 주택 카페 진짜 좋아해가지고 찾아왔어요. 안녕. 여기는 이렇게 4시까지밖에 안 하니까 만약에 오실 분들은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버리지 않지 네가 줬던 편지 또 우리 사진 너의 속옷까지 어쩔 수 없이 반복해야겠어 마치 드림 다시 반복해야겠어 내가 마지막에 뱉은 말투 그리고 차디차게 쉬었던 한숨 손을 내밀기도 전에 이미 잡힌 악수 너스레를 떨면 다시 물어보는 너의 안부 유치하게 또 말해보면 뭐랄까 부메랑 같이 서로에게 자꾸 돌아와 네 옆에 나보다 어울린 여잔 없고 내 집이 아니면 네 밤은 절대 잘리 없지.
사와디카.
우린 싸우고 또 풀고 또 싸우고.